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놀림 당할까봐 말을 아끼고 있었는데 제가 사실 오초뚝을 대충 구매해 봤었어요. 에? 루미너스로 오초뚝을 낀 건가요? 오초뚝 낄 거면 불독이 훨씬 좋지 않나요? 나도 알아. 아 근데 애정은 좀 식었어도 일단 루미너스를 만지곤 있잖아. 그럼 해야지. 왜 루미가 쿨뚝이 필요하냐면 어느 순간 갑자기 신창섭의 은혜로 하나의 스킬이 생겼는데 이 스킬이 겁나 좋다고 갑자기 루미너스는 재사용을 사용하는 직업이 되어버렸고 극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 바로 쿨뚝을 착용하는 직업이 되었죠. 원래는 쿨뚝을 안 쓰는 직업이었어서 저는 이전에 이미 스탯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이럴 거면 진짜 스탯뚝 안 샀었지. 아무튼 뭐든 간에 오초뚝 오너가 되어버렸는데요. 쿨뚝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참고가 될 수 있게끔 간단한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다른 건 모르겠고 개꿀잼입니다. 트와일라잇 노바라는 스킬의 쿨 타임은 십오 초, 오초뚝을 끼면 십 초가 되는데 스킬 사용 시 재사용이 발동되는데 그거 시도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이고 이게 막 다섯 번 터질 때가 있어요. 참고로 루미 기준 이 스킬이 많이 강한데 그게 파바바박 하고 터져. 그럼 진짜 너무 재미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만으로 따지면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서 스탯뚝 끼고 수로를 쳤을 때 이만 이천구백 점 정도가 나왔는데 반해 쿨뚝 끼고 수로를 쳤을 때 대충 이만 사천 점이 나와서 스탯뚝이 분명히 쿨뚝에 비해 전투력은 높아도 실제 딜은 쿨뚝이 더 많이 나와 저는 개인적으로는 체감을 좀 하고 있습니다. 내 손으로 찍은 거니 대충 비슷하게 딜한 거 맞겠지. 아무래도 일반적인 스킬들도 예를 들어 쿨 타임 삼십 초짜리 스킬이 이렇게 쿨 타임이 적어져 버리니까 다른 스킬도 더 난사할 수 있기에 딜 상승 효과를 가져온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딜 외적으로 상당히 편해지는 부분도 분명 존재합니다. 영웅 직업은 프리드의 가호라는 정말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도 쿨뚝 효과가 적용돼서 좀 더 빠르고 쉽게 프리드의 가호를 쓸 수 있습니다. 프리드의 가호 아차에서 못 쓸 때가 많은데 대략 십 초 정도의 여유 시간이 주어져 웬만해선 프리드의 가호를 까먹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게 되더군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엔젤릭 버스터 링크에 대한 체감도 컸습니다. 이렇게 엠버링크를 포함한 극딜을 쓰잖아요. 엠버링크의 쿨 타임은 육십 초입니다. 지금은 전직업 이 분이라 육십 초마다 엠버링크를 눌러줘야 딜적인 측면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엠버링크도 쿨 타임이 감소돼서 아차! 육십 초 남았을 때 엠버 썼어야 했는데 가 많이 사라집니다. 정확히는 육십 초 남았을 때 엠버링크 못 써서 약간이라도 늦게 엠버링크 쓰면 정작 이 분 극딜 때 엠버링크 때문에 약간 대기하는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하지만 엠버링크는 다른 스킬들보다 좀 더 빠르게 쿨 타임이 돌게 되니 극딜 사이클에 영향이 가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까지가 후기 끝. 솔직히 굉장히 불쾌합니다. 아까 말했듯 나는 무지성 스탯뚝을 끼고 있었다고? 근데 갑자기 쿨뚝을 사래. 이거 이거 진짜 어질어질했고 딜이 오른 것 같아 기분이 좋은 건 맞습니다만 메이플적 분위기를 봤을 때 루미는 아직도 엄청 강한 것 같진 않더군요. 진짜 그 생각이 떠나질 않아요. 이 쿨뚝을 불독이 썼으면 어땠을까? 막 기하급수적으로 강해진 기분은 아니고 솔직히 이 스킬 하나 때문에 갔다고 생각하니 열받습니다. 그래서 쿨뚝 추천하는가? 쿨뚝 자체는 추천해요. 말씀드렸듯 캐릭터가 재미있어집니다. 프리드의 가호 엠버링크에서 이점도 있고요. 근데 진짜 루미너스의 애정이 있지 않은 이상 다른 직업으로 쿨뚝 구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란 생각은 패시브로 가지고 있습니다. 애정이 있다면 구매하시고 애정이 없다면 구매하지 마세요. 이상으로 오초뚝 후기를 간단히 다뤘는데요. 어찌됐든 캐릭이 약간 재미있어졌으니 그걸로 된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